잘못했어?
<laughs> Oh yeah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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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Oh yeah. 숨가쁘게 살아가는 순간 속에도 우린 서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걸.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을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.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순 없어요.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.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. 싸리, 싸리, 일로 와. 싸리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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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리.
한번 안아서 얼굴 여기다가 딱 등장을 시켜.
아이고 싸리야. 아이고. 우리 싸리예요.
싸리에게.